오늘은 꼭 마라탕을 먹어야지.
어서오세요. 크리미네 마라탕입니다.
음, 벌써부터 느껴지는 마라의 향기. 너무 좋아. 오늘은 삼 단계로 도전해볼까? 헤, 잔뜩 담아야지. 어이쿠, 너무 많이 담았나? 앞이 안 보이네.
만 천오백 원입니다. 매운맛은 어느 정도로 해드릴까요?
삼 단계 맵기로 해주세요.
앉아 계시면 가져다 드릴게요. 짜잔, 삼 단계 마라탕. 맛있게 드세요.
우와, 맛있겠다. 삼 단계 먹을 땐 단무지 필수야. 잘 먹겠습니다.
마라탕 도안의 앞뒷면을 모두 코팅하고 오려서 준비해줍니다. 코팅하기 전에 가게 간판에 이름을 적어주세요. 배경 도안을 서로 붙여줄게요. 두 페이지 사이에 약간의 틈을 주고 정렬한 뒤 투명 테이프를 사용해서 연결해줍니다. 배경에 카운터를 붙일 거예요. 배경의 일 번과 카운터 일 번의 위치를 확인한 뒤 맞춰서 붙여줍니다. 배경에 테이블을 붙일 거예요. 배경의 이 번과 테이블의 이 번의 위치를 확인한 뒤 맞춰서 붙여줍니다. 캐릭터가 들어가야 하니 위쪽에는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요. 배경지와 보관주머니를 붙일 거예요. 배경의 삼 번과 보관주머니 삼 번의 위치를 확인한 뒤 맞춰서 붙여줍니다. 유리그릇 도안을 준비해요. 두 도안을 겹치고 양옆과 아랫면을 투명 테이프로 붙여 입체감을 줍니다. 마라탕 그릇 도안을 준비해주세요. 두 도안을 겹치고 양옆과 아랫면을 투명 테이프로 붙여 입체감을 줍니다. 사진을 참고해서 소품을 정리해주세요. 파츠 보관 카드는 뒤쪽 주머니에 넣어서 정리해줍니다. 카운터 위 저울은 코팅 후에 보드마카펜과 휴지를 사용해 썼다 지웠다 할 수 있어요. 좋아하는 재료를 골라 나만의 마라탕을 만들어보세요.